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3월 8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8시가 다 되어가고 있어요. 지금 7시 56분이고요. 저희가 지금 7시가 넘어가니까 저쪽에 건물에 공사를 시작해서 너무 지금 시끄러워요. 쿵쾅쿵쾅 소리도 들리고 사람들 말하는 소리도 막 울려가지고 크게 들리니까 그 점 양해해서 저희 아이들 같이 눈맞춤 시작해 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 가운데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나 너무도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이들 자리 바꿈 아직은 없죠. 오늘 내일 하우스 공사를 해가지고 이제 아이들 밖으로 이제 빼낼 건데 어떻게 또 바뀔지 저도 모릅니다. <laughs> 그때그때 봐가면서 이제 좀 조정을 좀 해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 멜리오다스에서부터 눈맞 좀 해볼게요. 같이 따라오셔요. 자, 이 아이는 멜리오다스가 이렇게 지금 현재 이뻐지고 있는 중이에요. 얘가 먼저 오나가 얘는 한 몸 이렇게 합식해놨던 아이들인데 최근에 얼마 전에 제가 합식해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고요. 파인로즈 금도 멜리오다스 분갈이 해줄 때 같이 해줬던 아이인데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얘는 진짜 저기 파인로즈 금은 완전히 아주 젤리젤리가 되었어요. 젤리젤리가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얘는 핑크 백봉이라는 아이고요. 핑크 백봉도 이렇게 잎장에 물듬이 너무 예쁘게 들어와 있는 아이예요. 핑크 백봉 이렇게 크고 있고요. 자, 이 아이는 니카 금이라는 아이예요. 니카 금도 아, 이쁘죠? 세상에. 이 아이도 저희 옥상에서 한 2년차 두 번째 겨울인가 지났을 거예요. 이렇게 요쪽에 보세요. 요쪽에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니카금. 이렇게 좀 잎장들이 좀 오므려지고 있는 중이라고 봐야 되나요? 벌써 이 아이가 현재 이 모습은 이렇게 있습니다. 니카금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여러분들도 좋아하시고 예뻐하는 핑크 백봉, 핑크 또 백봉이래. 아, 핑크 여왕입니다. 핑크 여왕. 핑크 여왕. 이 아이 크지 않아요. 근데 이제 목대는 목질화가 완전히 되어 있는 거죠. 저희 옥상에서 지금 두 번째 겨울을 났으니까 이 아이도 작년 겨울 무렵에 제가 데려와 가지고 이 아이도 지금 아, 요 사이에 잎장에 하엽이 있네요. 하엽도 좀 떼주고, 요 아이 핑크 여왕. 요 아이는 제가 분채로 청담언니 키우고 있던 아이 실방에서 데려온 아이예요. 핑크 여왕 너무 지금 이쁘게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상태 너무 이쁘죠. 아이고, 이쁩니다. 저 사이사이에 하엽이 있는데 나중에 떼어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옥나비라는 아이예요. 옥나비라는 아이가 먼로처럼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먼로보다는 이제 잎장에 각이 져 있어요. 이렇게 스크래치라고 해야 되나, 그런 모습도 좀 보이고, 옥나비라는 아이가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얘는 샤벳이라는 아이예요. 샤벳도 이렇게 생장점 주변에는 핑크한 물듬도 보이면서 현재 이렇게 샤벳이라는 아이가 크고 있고요. 이 아이 좀 보세요. 이 아이. 아, 프레뉴예요. 프레뉴가 따글따글하게 따끌동글하게 이렇게 예뻐진 모습이에요. 이 아이도 저와 함께 한 4년 5년 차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백로라는 아이, 백로는 제가 두 포트 사서 합식해줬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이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이 아이는 흑사금이에요. 흑사금은 이렇게, 흑사금 제가 3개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가 1호예요. 1호. 흑사금 중에서 1호. 이 아이도 두 번째 겨울을 저희 옥상에서 놔준 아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크레용이라는 아이, 크레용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진 저희 집의 3호 아이 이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벨타나예요. 벨타나 이 아이 저면 한번 해주고 나서 아이들이 조금 쪼글쪼글했던 모습들이 조금 그래도 사라지긴 했는데 아직도 물고파요. <laughs> 현재 모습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이 아이는 뉴엔의 진주예요. 뉴엔의 진주 예쁜 모습 보랏빛 이렇게 내어주고 있고요. 이 아이는 마제스틱금 이 아이 잎장 좀 보세요. 뒤에 잎장에 이렇게 깨멍든 모습 자체가 참 예뻐요. 이 아이도. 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마제스틱금 예쁘고요. 이 아이는 리틀 잼이에요. 리틀 잼. 리틀 잼도 분채로 제가 데려와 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가인데 이 아이도 저면을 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여기 아이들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쪽에부터 하고. 자, 이 아이는 파피스 로즈 철화예요. 저쪽에 있는 철화에서 조금 이제 옆에 튀어나온 부분 제가 잘라서 심어줬던 아이인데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해주고 있는 아이예요. 근데 하엽이 정리를 못 해줘가지고 지저분합니다. 캐시미어 철화도 이렇게 옆으로 자라는 수형으로다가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예요. 얘가 한 몸이에요. 캐시미어 철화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 사이에 껴있는 요 아이는 저기 연봉이에요. 연봉. 연봉이고 요 아이는 백운무. 백운무도 저와 함께 요 아이도 몇 년차 되나가예요. 목질화가 완전히 되어서 이 화분 자체에서 하우스 안에 요 자리에서 계속 있는 아이. 이렇게 백운무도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 얘는 저기 더스티로즈예요. 더스티로즈가 요쪽 편에 목대 쪽에 아가들이 있는데 요 지금 캐시미어 철화 때문에 <laughs> 걸려가지고 안 보여요. 자, 이렇게 더스티로즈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요 아이 홍매화.
홍매화 어제 보여드렸던 아이가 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이제 그 옆에 한 몸으로 자라고 있는 홍매화예요. 이렇게 목대 수형으로다가 이 아이는 진짜 제가 목대 짱짱한 아이를 데려왔던 아이인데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치백봉 피스타치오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사이에 껴있는 이 아이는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그리고 얘는 엘렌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 이 아이가 춥수 쌩얼이에요. 춥수 쌩얼 아이들. 철화를 제가 춥수 철화를 키우고 있잖아요. 얘는 춥수 쌩얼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을려심도 지금 여기 목대 굵은 아이들은 제가 몇 년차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고, 밑에 목대 조금 얇은 아이들은 나중에 온 아이 합식해준 아이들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을려심이 이렇게 크고 있고요. 제가 천혜엽 변경도 하엽이 조금 지고 있는 상태고요. 다시 이제 앞으로 와서 얘 흑사금 2호예요. 흑사금 2호는 이제 2호하고 3호하고 물든 좀 보세요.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봤을 때는 모르시겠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흑사금 좀 보세요. 풍성합니다. 얘 저면 한번 해줬더니 너무 풍성해졌어요. 여기 목대에서 저기 꽃 그 뭐지 그 잎장 사이에서 아가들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요쪽에도 그래요. 요쪽에도. 흑사금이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쁩니다. 예뻐요. <laughs> 흑사금이었고요. 자, 이 아이는 고사홍이에요. 고사홍 철화에서 풀린 아이 같아요. 이렇게 철화도 지금 이렇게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 제가 조금 큼닥한 아이 데려와 가지고 분갈이 해서 작년 가을에 데려왔던 아이예요. 고사홍 예쁜 모습, 더 이쁜 모습으로 물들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환엽 글로리아도 올겨울 잘 이겨내줬습니다. 건강하게 이렇게 잘 있어요. 환엽 글로리아도 이쁜 모습이고요. 여기 세 개 요 아이들 레드핑클 철화 예쁘게 있는 모습들인데 하엽 지는 모습이 이쁘지 않아요. 얘도 중간 하엽이 말라가면서 막 하엽이 지기 때문에 얘도 지금 하엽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 아이고요. 다시 또 이제 앞으로 와서 고기 앞에 요 아이 고사홍 철화. 아, 이 아이 화분차로 데려왔던 아이인데 너무 이쁘죠? 아, 여름에 자체가 물듦 자체가 너무 예뻐서 제가 데려왔던 아이인데 올겨울 옥상에서 잘 이겨내줬어요. 예쁜 모습 해주고 있는 고사홍 철화고요. 얘는 수연이에요. 수연도 하엽지는 모습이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그리고 파피스 로즈 철화 여기 큼닥한 엄마가 여기 있고요. 저쪽에 이제 옆에 쪽에 저기 뭐 이렇게 좀 옆으로 늘어진 저기 그 그 뭐지, 목대를 잘라서 심어줬던 아이가 요 파페스 로즈 철화예요. 두 아이가 요 아이에서 분리된 거예요. 이렇게 크고 있고요. 파페스 로즈 철화. 아, 하엽 좀 보세요. 하엽. 지저분합니다. 이거 하엽 대주려면 눈 빠질 것 같아요. <laughs> 현재 그렇고요. 자, 이 아이는 줄리아나. 줄리아나 두 포트 살고 있던, 따로따로 살고 있던 아이들 제가 합식해갖고 가을, 겨울 시작할 무렵인가 가을에 분갈이 해줬던 걸로 기억을 해요. 합식해줬던 아이 이렇게 줄리아나 너무 예쁜 모습이죠. 예쁘다. 예쁩니다. 줄리아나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샹그릴라 좀 보세요. 꽃대 제가 잘라줬는데 또 나오고 있어요. <laughs> 꽃대 정리를 해줬는데 이렇게 또 꽃대들이 정리 안 해준 쪽에서 이렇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샹그릴라도 많이 이뻐졌어요. 이 아이들도 두 포트 합식해준 아이들. 그리고 이 아이는 매직 잼 골드가 그 사이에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이렇게 보면 흑사금, 이렇게 흑사금이 쫘라락 있는 것 같죠? <laughs> 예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메듀샤예요. 메듀샤. 메듀샤 이제 겨울에 제가 이 아이를 들여가지고 사무실에 데리고 있다가 옥상에 온 지 한 2주 정도밖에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나 너무 예뻐졌죠? 세상에나 너무 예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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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큼닥한 얼굴 가운데 하나 있고요. 근데 여기가 옥에 티예요. 여기가 비었어요. 한쪽이. 한쪽이 비어 있지만 그래도 이쪽 수형으로다가 너무 이쁜 모습 다 저기 보여주고 있는 아가들 좀 보세요. 아가들 너무 이쁘게 물들었죠. 지금 현재 모습은 메두샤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아유, 요요요요요요요 이쁘다. 메두샤였고요. 자, 요 아이는 앙블리예요. 앙블리 지난주에 제가 저면을 해줬거든요. 잎장이 말랑말랑 하던 게 지금도 완전히 저거 땡땡하진 않은데 더 땡땡하면 터질 것 같아요. 이렇게 이뻐졌답니다. 통통해진 앙블리. 아, 이쁘죠? 앙블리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아이 옥견이에요. 옥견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 제가 몇 년차 키운 옥견. 이렇게 빨갛게 물든 모습. 요 모습 자체가 이뻐서 옥견을 키우는 거잖아요. 여기는 이제 또 내일 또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 가운데 아가들. 아, 너무 예쁜 모습이죠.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여기 조금 뒤로 나와서 화면을 잡고 있는데 저희 아이들 너무 예쁩니다. 아유, 요즘에 뭐 안 이쁜 아이들이 어디 있겠어요. 다 이쁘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지미네 옥상다육 아이들. 자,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 이렇게 아이들 영상에 담아봤어요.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